강화도의 마니산입니다. 마니산 높이는 별로 안 높은데 약간 돌계단이고 올라간데 조금 힘들었던 기억납니다. 여름에는 별로 추천 안 하고. 그 참성단이라는 곳이 아, 글자 그대로 뭐 이렇게 기도하는 곳이다 뭐 이런 거예요. 여기 무슨 시가 있는데 뭐 단군한테 비는 제사라서 뭐 단군 이야기인 것 같은데 시가 잘 안 보여. 밑에서 그냥, 그냥 글자 그대로 급경사를 걸어 올라갈 수밖에 없어. 그러니까 조금 힘들긴 되게 힘들어요. 그래서 참은 성단이라서 여기 옛날에 무슨 아시안게임 이런 거 하면 여기서 성화 봉송 같은 거 막 이렇게 불 붙이고 이랬었거든. 그런 장소인 거죠. 그대로 제를 올리는 곳인데, 아, 이게 오르기 쉬우면은 뭐 때문에 그 고위 관료가 헬기 타고 올라오겠어요. 여름 산행이 되게 힘든데, 아, 이때 되게 더웠어요. 아무튼. 그리고 점심때 막 막걸리 먹고 막 더 힘들어가지고 막 산에 올라갈 때 막걸리 먹으면 안 돼. 마니산 옆에 전등사라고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. 이 전등이라는 것이 이 전등을 윤장대거든요. 이 윤장대를 돌리면 경전을 읽지 않아도 득도한다. 그래서 윤장대 때문에 더 유명해. 이거 이제 약간 중국식인데 이걸 빙 돌린단 말이야. 그럼 뭐 득도한다 뭐 이런 거고. 근데 요거는 뭐 그냥 약간 뇌피셜인데 이제 여자가 보면 약간 쭈그려 앉아 있죠. 이 쭈그려 앉아 가지고 지금 이래 쭈그려 앉아 있어요. 쭈그려 가지고 이제 처, 처마를 받들고 있는데 죄를 지어서 이렇게 처마를 받들고 있다. 이게 뇌피셜이야. 그냥 이렇게 하고 있다. 아, 그 이거 보면 좀 뭐 하여튼 전등사는 전등이라는 말 자체가 아마 부처님 뜻을 밝힌다, 어, 뜻을 넓, 넓힌다, 뭐 이런 의미예요. 그러니까 이제 적과 전투 벌인 흔적 막 그런 게 그대로 다 남아있고, 우리나라는 뭐 고인돌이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곳 아닙니까? 고인돌 자체가. 그래서 이런 고인돌이 엄청 많아요. 그래서 그 고인돌로 유명한 곳이지 강화. 그러니까 강화도는 이제 유명한 게 그 보문사, 그 다음에 그 전등사, 마니산 첨성대, 참성대 뭐 이 정도인데, 석모도는 배를 타고 들어가야 돼. 다시 카페리 같은 거 있죠. 그걸 타고 다시 들어가야 됩니다. 석모가 돌로 된 눈썹, 돌로 된 털 뭐 이런 건지 한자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. 엄마는 아닌 것 같고, 엄마인가? 돌, 페리 타고 들어가기 때문에 갈매기, 갈매기가 막 이 새우깡 맛들이 가지고 막 셀이 막 먹으려고 이 갈매기 애들이 막 새우깡이 길들여져 가지고 이 내가 이래 새우깡을 딱 들고 있잖아. 근데 배가 물론 느리긴 하지만 엄청나게 빠른 속력으로 캐치하고 사라져.
아, 그래서 이게 참 이 새가 어? 역시 사냥의 왕이고, 이게 마애불이 엄청 큰 마애불이 있는데, 뭐 마애불은 그냥 벽에 있는 불상을 다 마애불이라는데, 근데 이거 좀 걸어 올라가야 됩니다. 이 보문사 특징이 부처님 제자들이 쭉 있거든요. 근데 얼굴이 하나하나 달라. 근데 사실 그 아시아 절에 가보면 이 우리보다 규모 크고 어 그런 게 엄청나게 많아요, 사실. 그러니까 이게 뭐 자랑거리는 사실 아닌데, 그래도 우리는 우리끼리 멋있다 이러면 되죠 뭐. 우리는 우리끼리 멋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. 그래서 부처님 제자를 전부 다 이렇게 조각을 해서 다 놔놨어요. 여기 이제 마애불이 있어. 이제 여기 이제 걸어 올라가야 돼. 여기, 여기, 여기. 요렇게 해서 걸어 올라가야 이 마애불을 볼 수 있어. 그러니까 보문사 자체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위에 마애불을 봐야 되는데, 여기 약간 이게, 아, 그래서 아, 눈썹 바위. 그래서 눈썹 바위니까 혹시 성모 이런 거 아닐까? 눈, 돌로 된 털이다. 이 내 내피셜입니다. 아닐 가능성 많아요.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쭉 서 있네. 이거 어, 이렇게 제자들이 쭉 있고. 하여튼 그렇습니다. 여기 요거, 이거, 이거는 맷돌 아이가. 어, 그 아까 이 눈썹 바위, 눈썹 바위, 바위 이제 이 눈썹처럼 생겼거든. 바위가 밑에서 보면. 그래서 이렇게 깎아서 불상을 새겨놨어요. 그래서 그, 어, 이제 그 보문사 위에서 보면 이제 그 이쪽이 다 보입니다. 강화도 쪽에 갯벌이 다 보입니다. 강화도는 참 정말 어, 슬픔의 그거 아이가. 뭐 뭐 하면 강화도 도망갔잖아. 인조, 선조. 그 강화도 그 유명한 그 뭐예요? 고군산, 아, 저, 저 뭐야? 대이작도. 어? 근데 보면 참 인조나 선조나 그 인조가 배고파가지고 아무거나 떡가오라 해가지고 어? 그게 인절미 아이가. 뭐고 이름이라니까. 이름이 없습니다 이라니까. 인절미라 해라 이러면서. 아, 이것도 내피셜입니다. <laughs> 저희 내피셜. 강화도는 좀 슬픔의 그런, 그런 곳이죠. 아, 이날 절에서 냉면을 줬는데, 와, 진짜 냉면이, 와, 절에서 만든 냉면이 이렇게 맛있을 줄 몰. 요즘 사람들은 설기현 누군지 모를걸. 설기현. 이 사람 설기현, 이 사람 이천수. 이천수 이쪽이 설기현. 진짜 닮았다. 누가 봐도 딸인 것 같아. 딸은 아닙니다. 그냥 길거리에 닮은 애를 찍은 거예요.
사람은 쉽게 죽지 않는다. 투스타 운전병인데 내가 스타들 모임 때 졸고 있는데 투스타가 탄 것도 모르고 내가 자고 있었지. 근데 이 장군이 보통 잘 안 깨우고 자기 배려해 주었다 이거지. 근데 내가 잠에서 깨가지고 저는 아, 씨, 존나 안 오네. <laughs> 존나 안 오네 뒤질라고 했는데 그래 지금 살아있죠. 사람 쉽게 안 죽어. 또 왜 이러냐면 투스타의 핸들을 잡는 사람은 이 사람 약간 과장됐는데 투스타쯤 되면 보통 하사나 중사가 차를 몰아요. 왜냐? 내가 계룡대를 엄청 많이 가봤거든. 근데 이게 만약 없으면 아주 부잣집에 완전히 뭐, 뭐 금, 금 동아줄 엄청 진짜 백 있는 그런 자식, 검사 새끼나 아니 무슨 뭐 진짜 어? 뭐 참모총장 관련 친척, 국방부 장관, 아니면 고위공무원, 국회의원 자식, 애새끼들을 핸들을 잡게 만듭니다. 그러니까 장군도 이 아가 애비가 뭐 하는 놈인지 모르니까 함부로 못하는 거지.